민주당 원내대표가 K방역을 잘한다고 선전합니다. 이 방역이 잘합니까 지금? 참 한심한 사람들입니다. 민주당이 선진국으로 지금 우리가 되었다고 합니다. 당신들이 선진국이 됐지 대한민국이 지금 선진국이 됐어요? 선진국이 되려면은 당신들 국회의원들부터 화합을 하고 비판 비난 안 해야 되고 국민들 비난 비판에 무슨 지금 대한민국이 선진국이란 말입니까? 선진국에 똥오줌도 못 가리는 사람들이 선진국이라고 입에 대고 있느냐고. 이 나라 무슨 선진국이 되겠어 지금? K방역이 아니라 X방역입니다. X방역. 그렇게 무슨 할 말이 있느냐고. 이래가지고는 안 됩니다. 오늘도 지금 코로나19로 2,000명이 넘었습니다. 수도권에서 많이 넘었다는데 수도권을 봉쇄를 하든지 수도권만 봉쇄하기가 어려우면은 대한민국 자체를 봉쇄를 해라 말입니다. 올 연말 올 추석 연휴에도 추석 연휴에 이 정부가 똑바로 안 하면은 3,000명이 넘을 겁니다. 이 추석 연휴를 <clears throat> 대한민국 국민들을 완전 봉쇄해야 됩니다. 그래가지고 집에서 딱 있도록 만들어야 됩니다. 그래야 이거를 잡지. 올 추석 세고 나면 3,000명이 넘어갑니다. 어떻게 잡을 겁니까? 다 여행 가고 부모 만나러 가고 다 모임 가고 잡을 수 있어요? 안 됩니다. 지금은 추석 연휴를 완전히 봉쇄를 해야 됩니다. 지금 봉쇄 작전을 안 하면은 추석 세고 3,000명 넘습니다. 걷잡을 수 없을 겁니다. 대한민국 사람들이 가지 마라 가고 놀러 가지 마라 부모 만나러 가지 마라 간다고 안 갑니까? 대한민국 사람들 말 안 듣는 사람들 아닙니까? 이기주의 사람들 내가 자기 마음대로 하는데 그러면 여행 가고 모임하고 또 고향에 부모 만나러 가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추석 연휴에 나오겠느냐고.
그래서 올 추석은 지금 2,000명이 넘어가기 때문에 올 추석은 전부 봉쇄를 해야 됩니다. 못 다니도록 5일 동안 해삐야 코로나를 잡을 수 있어요. 대한민국 사람들 가지 말라 하고 안 하라 한다고 안 합니까? 그러니까 봉쇄를 해라 말입니다. 봉쇄작전 없이는 추석 연휴 한번 두고 보세요. 몇천 명이 더 나올 건데 감당할 수 있을지. 정부고, 보건복지부고 질병청이고 당신들 생각하고는 당신들이 지금까지 하나도 지금 맞춘 것도 없어요. 하나도 대안도 없었고 무슨 대안을 내놨느냐고 당신들이.